교육헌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애와 신의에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 정신을 드높인다. 반공 민주 정신에 투철한 애국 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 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오일 대통령 박정희.
국민교육헌장이 되살아나기를 기대한다. 언제나 읽어봐도 명문장이다. 읽기 좋도록 운율까지 맞춘 이 탁월한 문장이 우리들을 울리고 웃게 했던 추억의 시대도 지나갔다. 우리가 한국인이라는 자긍심과 미래를 향한 뚜렷한 지표가 있었다는 것이 얼마나 뿌듯했는지 그때는 몰랐었다. 또 그런 시대를 맞이할 수 있을까?
박정희 시대를 산 많은 분들이 향수에 젖어 국민교육헌장을 즐겨 암송하길 원한다. 그래서 박 대통령의 이미지를 담고 힘있는 박정희 서체로 글을 써서 또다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다. 이 영상은 개인, 단체 누구나 다운받아 자사 로고나 이미지를 넣어 유튜브나 블로그, 에스엔에스에 마음대로 사용해도 무방하다. 오직 국민교육헌장의 참가치를 알리기 위해서다. 이번에 벼르고 벼르던 과제를 하나 해결했다. 원본 대통령의 음성 녹음 중 발음이 잘못된 곳, 중복된 발음, 마이크 잡음 소리, 문장 간의 긴 호흡 간격 등 어색한 부분을 초단위로 세밀히 수정 보완하였다. 이젠 자연스러운 낭독을 제공하게 되었다. 끝으로 이 영상과 박정희 서체의 저작권은 필자에게 있으므로 국민교육헌장 영상을 재사용하는 데 있어서 다음 사항을 준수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교육헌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애와 신의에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 정신을 드높인다. 반공 민주 정신에 투철한 애국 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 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오일 대통령 박정희.